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수북면 담빛리입니다. 오늘 수북면 담빛리 담빛문화지구에 있는 아주 저렴한 토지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손께 서 있는 왼쪽 편 토지인데요. 접하는 이웃은 없는 아직은 한적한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. 면적은 백칠십사 평, 지목은 대, 용도지역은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으로 주택이나 사무실 용도로 쓸 수 있는 그 용도지역에 있는 토지입니다. 주택 하나 짓기 적당한 면적 백칠십사 평이고요. 수북면 담빛리 약간 아래쪽에 있는 토지입니다. 저 멀리 삼십삼 평 풍상에 보이는 담빛문화지구 수북면 담빛리고요. 상당히 많은 주택들이 들어와 있는 전원도시 수북면 담빛리 담빛문화지구입니다. 오른쪽에 태양산, 그 너머가 담양읍 담빛리입니다. 수북면 담빛리에 담양읍 담빛리보다는 상당히 많은 주택들이 건축돼 입주되어 있는 그곳이고요. 여기는 수북면 담빛리 약간 아래쪽에 있는 한가진 곳에 있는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. 이 가격 이하로 나올 수 없는 아주 저렴한 가격, 분양가에서 약간의 세금만 더한 그런 가격대에 나와 있는 토지, 백칠십사 평 주택용 좋은 그 토지입니다. 도로는 약 육 미터 폭의 아스팔트 포장도로 받쳐져 있고요. 기반시설, 도시가스, 전기, 수도, 상수도, 우수 다 도로 매설되어 있는 담양읍 담빛리 담빛문화지구입니다. 여기가 태양산이고요. 태양산 너머에 양원이안 아파트, 그 다음에 담양읍 담빛리입니다. 수북면 담빛리 청정지역 축사가 없는 그 마을의 약간 아래쪽에 있는 토지, 아래 저렴한 토지 백칠십사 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